안녕하세요, 차프로입니다. 오늘 보실 시바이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반감기가 이제 이번 주 지나면 고작 두세 달 남았습니다. 사월로 예정되어 있죠. 반감기를 앞두고 이 마케팅 디렉터 루시, 이 시바이누의 공식 마케팅 디렉터 루시가 이렇게 웃긴 시바이누 영상을 하나 트위터에 올렸는데 곧 고래들이 출몰할 거고 힘내라, 이렇게 좀 격려의 글을 포스팅을 했습니다. 보통 반감기 이후에 알트코인들의 좀 폭발적인 상승이 있다 보니 이 시바이누 역시 이 반감기가 좀 기다려지는 토큰 중에 하나죠. 시바이누는 그리고 이번에 공식 트윗에서 시바이누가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죠. 새로운 혁신적인 웹 삼 점 영 도메인인 이 시브덴티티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시바리움을 넘어 이 새로운 웹쓰리를 향한 포부를 밝혔는데 그 첫 번째가 새로운 도메인이 될 점 에스에이치아이비 도메인을 알렸죠. 이렇게 목표는 고유한 점 시바 이름을 사용하여 이메일을 보내는 것만큼 쉽게 토큰을 보내는 것이다. 그리고 첫 번째 장은 그게 점 시바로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. 그 외에도 또 이전에도 언급을 드렸었던 뭐 지갑 주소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친숙하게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웹 삼 점 영을 향한 시바이누의 열정과 새롭게 선보일 도메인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러한 시바이누의 올해 웹 삼 점 영을 향한 로드맵을 크립토베이직과의 인터뷰에서도 이 핵심 계획을 공개했는데요. 시바이누 팀은 올해 웹 삼 점 영 생태계에서 디지털 아이디의 혁명을 일으킬 계획이다 라고 밝히면서 시바이누 이 name 서비스 계획은 사람들이 X, 트위터와 같은 일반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채택하는 고유한 사용자 이름과 유사한 형태로 이 디지털 아이디 혁명을 일으킬 거라고 밝혔는데요. 그리고 이번에 협력하게 된 도메인 업체 이 디쓰리와의 협력 이유에 대해서는 단지 기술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웹 삼 점 영 시대에서 시바이누가 유저들의 삶에 좀 더 친숙하게 녹아낼 수 있게 자연스러운 일부가 되도록 보장하는 것이 이 시바이누의 목적이라 합니다. 이렇게 되면 지금 우리가 국내 해외에 떠오르는 인터넷 포털 도메인 어디가 있죠? 뭐 세계적으로 치면 당연히 제일 유명한 구글, 우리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구글이 있을 것이고, 뭐 국내로 국한한다면 뭐 네이버, 뭐 카카오, 다음 이런 데가 될 것이죠. 다가올 웹 삼 점 영 시대에는 이 시바이누가 이 웹 삼 점 영의 구글이 될 수도 있고, 뭐 국내에선 또 네이버가 될 수도 있다, 이 얘기입니다. 지금 벌써 론칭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게 이렇게 이 시브네임 서비스가 사전 등록이 진행 중입니다. 시바이누 홈페이지 통해 이 시브네임 서비스 카테고리를 이렇게 들어오시면 사전 등록하실 수 있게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습니다. 방금 쭉 설명드렸던 웹 삼 점 영에서의 내용들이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데, 새로 출시될 이 시바이누 도메인 서비스는 이 웹투와 웹 삼 점 영을 연결해주는 범용성 도메인으로서 기존 블록체인 생태계가 웹투와 웹쓰리 호환이 되지 않았죠. 뭐 점 이더리움 점 크립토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작동하지 않았는데 이번 시바이누는 이 기간 동안 디엔에스 도메인의 웹투, 웹삼, 쓰리 상호 운용성을 제공하는 최초의 생태계가 될 것이다 라고 당당한 포부를, 포부를 밝혔습니다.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 이메일 점 shib 그리고 또 지갑에서도 뭐 지금 현재 뭐 영 엑스 등등등등등 이렇게 돼 있지만 점 shib라 간단한 도메인으로 사람들이 편하게 쉽게 쓸 수 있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. 지금 수많은 이 아이티 기업들은 현재 웹 삼 점 영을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. 국내에는 네이버, 카카오가 웹 삼 점 영 시대 구글을 향해서 지금 굉장히 부단하게 움직이고 있고, 이 블록체인 암호화폐 강국이자 아이티 강국인 인도는 벌써 이 웹 삼 점 영을 위해서 천팔백만 명의 개발자가 지금 달라붙어서 힘을 쓰고 있다고 하네요. 디벨롭을 위해서. 시바이누는 이렇게 새로운 도메인 서비스를 통해 웹투와 웹쓰리의 과도기를 연결지어주는 최초의 블록체인으로 이 자리를 먼저 선점할 계획입니다. 앞으로 이 웹 삼 점 영 시대에 새로운 구글이 될 이 시바이누의 활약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. 영상 시청 중에 잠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안내해드립니다. 해당 이벤트는 영상 보실 때 이렇게 정보란에 더보기 클릭해주시면 이벤트 참여 링크 있거든요. 여기로 참여 코드 숫자 사 남겨주시면 아래와 같은 이벤트 혜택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. 최근 많은 분들께서 영상 시청해주시고 또 구독자가 저희가 벌써 칠천 명이 이렇게 넘었습니다. 감사한 마음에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저희 구독자 전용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시황 그리고 on-chain 지표들 영상에서 못 보시는 것들도 전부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쉬시는 주말에도 실시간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 무료고 최근에 뉴스 보니 뭐 불법 리딩이다, 유료 리딩이다 기승을 부리는데 저희는 이렇게 구백 명 넘는 분들께서 자유롭게 소통하시면서 정보 받아보고 계십니다. 그리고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이십사만 원 상당의 컴파운드 코인, 이 업비트 상장에 되어 있는 이 컴파운드 코인 airdrop까지 선물로 드리고 있거든요. 물량 소진 전까지 최대한 많은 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. 요즘 경기도 어렵고 또 많은 분들이 장 어려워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는데 영상 잠깐 한 몇 초만 스탑 해주시고 참여 링크로 숫자 사 남겨주셔서 최대한 많은 분들께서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아직 구독, 좋아요 이거 두 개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있으시면 오 초면 됩니다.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시바이누 홀더분들께서 가장 많이 안고 있는 고민이 뭡니까? 시바이누 좋은 거 알겠다. 근데 왜 안 오르냐? 답답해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시바이누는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밈코인입니다. 밈코인은 속된 말로 한 방을 노리는 코인이죠. 다른 코인들 뭐 많이 올라서 뭐 불장 와서 두세 배 갈 때 수십 배 오르는 게 밈코인이잖아요. 뭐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이 솔라나 계열 밈코인 이 봉크는 칠천삼백 퍼센트 올랐습니다. 무려 칠십삼 배입니다. 도지코인 이 밈코인의 뭐 얼굴이죠. 뭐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일론 머스크 말 한마디에 뭐 수십 배 뭐 이렇게 오르기도 했잖아요. 그중 단연 으뜸은 이 시바이누 코인입니다. 시바이누 코인 또 상장하고 고점까지 거의 수백만 배 이렇게 오른 저력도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에 거의 오백만 배 올라서 화제가 되었었죠. 이때 시바이누 투자해서 사백만 원으로 일조 번 사람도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 초기 투자자로 떼돈 번 다빈치 제레미도 이 시바이누가 보인 최근 행보에 리플, 솔라나까지 다 팔고 이 시바이누 샀습니다. 이런 말도 안 되는 선구안 가진 사람들도 시바이누를 매수를 하고 있죠. 올해는 또 소각 이슈까지 있잖아요. 시바이누에 이어 본토큰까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시바이누, 본토큰 덩달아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가장 주목해야 할 밈코인 탑 파이브 리스트 분석했는데 이렇게 시바이누 그리고 본토큰이 이, 삼 위 기록했습니다. 시바이누의 이천이십사 년도 또 한 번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현재 저희 채널에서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 이 컴파운드 코인 이십사만 원 상당 지금 드리고 있잖아요. 이걸로 만약에 요때 뭐 상장했을 때 이백 달러잖아요. 거의 뭐 이백 달러 좀 안 되는데 뭐 이백 달러만 투자했어도 이억 천만 달러 벌 수 있었던 게 바로 이 시바이누입니다. 말도 안 되는 뭐 수익률인데, 근데 코인 시장에 사실 말 안 되는 게 없죠. 뭐 부정적인 의미로 말 안 되는 것도 없고 긍정적인 의미로 말이 안 되는 상황도 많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 대표적인 게 이 시바이누 코인이고요. 뭐 봉크 코인만 해도 작년 초반에도 비트코인 암울하다 했는데 한 해 동안 칠십삼 배나 올랐잖아요. 시바이누는 이미 이런 기적을 쓴 적이 있죠. 여러분들도 시바이누는 장기적으로 충분히 좋은 코인이니 뭐 포트폴리오가 여러 개 있으시다면 하나쯤은 이 시바이누 저희가 이렇게 드리는 이벤트로라도 조금씩 조금씩 한번 담아보시면 이렇게까지 뭐 몇백만 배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충분히 밈코인 파워로 뭐 이십만 원에서 뭐 천만 원, 천만 원, 일억 충분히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도 지금 일일비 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. 시바이누는 올해 뭐 이제 시바이누 개발자 쿠사마가 구십구 퍼센트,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올해는 아니더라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소각까지 한다고 했고, 또 시바리움이 지금 이더리움 생태계 내에서도 난리가 났잖아요. 멀리 보면은 이 토큰을 넘어서 지금 일, 전 세계인이 주목하고 있는 웹 삼 점 영 시대에 이제 한 축을 담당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시바이누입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 있으시다면 영상 정보란에 이렇게 더보기 클릭하시면 구독자 이벤트 공지 내용 있습니다. 이십사만 원 상당의 컴파운드 코인 airdrop부터 구독자 전용 무료 소통방까지 벌써 이렇게 구백 분이 넘는 분들이 이렇게 참여 중이신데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이 해당 링크로 참여코드 숫자 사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혜택 받아가실 수 있으시고요. 오늘 영상 보셨는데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